안녕하십니까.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이곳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광장에서 평화의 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2년 8월 19일 금요일 아침 6시 31분입니다. 현재 구름 낀 날씨고요. 기온은 24도 정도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주변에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림픽공원 간판 너머로 평화의 문이 보입니다. 평화의 문 너머로는 만국기 개항 코너가 있고요. 그 너머로는 한성 백제시대의 유적지인 몽촌 토성이 있습니다. 자, 올림픽 회관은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고요. 북쪽 방향입니다. 파크리오 아파트입니다. 10여 년 전에, 한 15년쯤 전에 재건축 입주 완료된 파크리오 아파트입니다. 잠실 시영 아파트가 재건축 입주한 파크리오 아파트고요. 현재 바로 앞에 전방 한 100m 지점에 공사장 담벼락이 있는데요. 저 펜스 너머로 잠실 진주 아파트가 재건축 공사, 터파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쪽 방향입니다. 서쪽 방향에 전방 1km 정도 지점에 롯데월드 타워가 있습니다. 123층 555m 높이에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에서는 가장 높은 건축물인 롯데월드 타워가 서쪽 방향 전방 1km 정도 지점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쪽 방향입니다. 한미약품 본사 건물도 있고요. 다시 한번 여기 평화의 문이 평화의 문의 정면에서 평화의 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 올림픽공원 서쪽에 위치한 평화의 문 광장인데요. 평화의 문은 올림픽공원의 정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쪽 방향에서도 비춰보겠습니다. 지금부터 34년 전인 1988년 제24회 서울올림픽을 기념해서 조성된 공원이 올림픽공원인데요. 벌써 서울올림픽을 개최한 지 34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이 흘렀습니다. 88년도 서울올림픽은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개최를 했었던 올림픽입니다. <laughs> 자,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전거입니다. 올림픽공원 간판 너머로 평화의 문이 보이고 바로 앞에 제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 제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34년 전 88 서울올림픽은 그 당시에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개최한 올림픽입니다. 그래서 여기 평화의 문 바로 앞에 노태우 대통령의 그 기념 비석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평화의 문이 전방 30m 지점에 있는데요. 바로 그 앞에 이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평화를, 민족의 영광을, 대통령 노태우, 제24회 서울올림픽 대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평화의 문 바로 밑에는 저기 영원히 꺼지지 않은 불멸의 횃불, 즉 올림픽 성화가 있습니다. 평화의 문 보이시죠? 평화의 문 바로 밑에 올림픽 성화가 24시간 365일 영원히 꺼지지 않은 불멸의 횃불입니다. 민족의 평화를, 인류의 평화를, 민족의 영광을 이라는 그 기념 비석을 보셨었고요. 이번에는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광장에서 주민들이 모여서 아침 체조 교실을 열고 있습니다. 아침 체조 교실에 참여하고 있는 한 50여 명의 주민들이 보입니다. 그 너머로 만국기들이 게양되어 있습니다. 이 평화의 문 광장은 둘레 길이가 대략 한 800m쯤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이 평화의 문 광장에서 달리기를, 마라톤을 할 때가 있는데요. 한 바퀴에 800m니까 12바퀴 반을 돌면 10km가 됩니다. 자, 이곳은 올림픽공원의 서쪽 지역에 있는 평화의 문 광장입니다. 이 만국기 바로 앞에 형형색색의 무궁화꽃, 대한민국의 국화인 무궁화꽃이 피어 있습니다. 자, 올림픽 회관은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고 저 멀리 올림픽 파크텔 호텔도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도 롯데월드 타워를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화의 문 광장 넓이가 대략 가늠되실 겁니다. 한 바퀴에 800m 정도 됩니다. 자, 평화의 문이 보이고 그 너머로 123층 555m 높이의 롯데월드 타워가 보입니다.
자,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 평화의 문 광장에서 서쪽 방향 롯데월드타워 123층 555m 높이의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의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쪽 방향입니다. 평화의 문 광장에서는 <laughs> 아침 체조 교실이 열리고 있습니다. 경쾌한 음악에 맞춰서 체조를 하고 있는 주민들 한 50여 명 정도가 보입니다. 자, 만국기 광장입니다. 만국기들이 게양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국기들이 게양되어 있는 만국기 게양 코너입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현재 날씨는 구름 낀 날씨고요. 기온은 24도 정도 되고 오늘 일기예보는 오후에 비가 내리는 걸로 일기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요. 4일 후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8월 23일 화요일이면 더위가 물러난다는 처서입니다. 24절기 중에 하나인 처서, 더위가 물러난다라는 처서인데요. 그때가 되면 무더위가 한풀 꺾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밤에도 창문을 열고 잤더니 <clears throat> 바람이 좀 서늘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약간 목이 잠겨 있는데요. <laughs> 이제 더위가 곧 물러날 것 같습니다. 남은 혹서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계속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2년 8월 19일 금요일 아침 6시 39분입니다. 신나는 음악, 경쾌한 음악에 맞춰서 체조교실에 참여하고 있는 한 50여 명의 주민들이 보입니다. 정말 부지런한 주민들입니다. 운동은 부지런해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운동의 필요성, 운동이 중요하다. 뭐 돈을 잃으면 적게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은 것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건강이 정말 소중한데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의 필요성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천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부지런히 할 수 있는 게 운동인데요. 자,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광장에서 금요일 아침 8월 19일 금요일 아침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롯데월드 타워 방향입니다. 자, 서쪽 방향 롯데월드 타워가 보입니다. 자, 다시 평화의 문 정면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2022년 8월 19일 금요일 아침 6시 40분 정도 됐는데요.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구름 낀 날씨고 기온은 24도 정도 됩니다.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건강하고 보람차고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햇볕이 약간 나오려고 하는데요. 오전에는 구름 낀 날씨고 오후에는 비가 옵니다. 행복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